아, 얘는 이겼어. 걱정하지마. 우리가 이겼어.
気をつけた方が良さそうだ。
깝치고 있어. 똥강아지 버릇을 고쳐주마. 미안. 미안. 얘들아, 얘들아, 도망가. 도망가. 얘들아, 우리가 교육당한다. 얘들아, 도망가. 미친, 이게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우리가 교육을 당했다.
そうは言っても、その逃げ道にこいつがいるんじゃない。
<laughs> 아니 어떻게 저렇게 생긴 애가 이렇게 갈 줄이야.
一体どうすれば。
俺が食い止める。
저게 그 유명한 만렙토끼 같은 건가?
その隙になんとか横をす。
자! 오늘의 할 게임 라이자의 아틀리에 어둠의 여왕과 비밀의 은신처. 자, 드디어 어제 출시한 라이자의 아틀리에 한글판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허벅지에 의한, 허벅지를 위한 그 게임, 허벅지의 아틀리에, 아니 라이자의 아틀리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なんてことない島のラーゼンボーデンっていうなんてことない村。
어머나, 이건 노렸다. 제작진들이 노렸네.
なんてことない。
그거 아세요? 주인공은 평범한 소녀를 지향했대요, 제작자들 말로는. 더 컨셉.
私はライザリン・シュタウト、通称はライザ。
도대체 왜 얘가 평범할까?
なんてことない農家の娘。
별 볼 일 없진 않은데. 와, 야, 내 취향 저격의 게임인데 너무 취향 저격인데? 아니 얘들아, 아니 저런 애가 평범하다고 말하니까 열이 받네?
あいつら威張り散らすだけなら まだしも嫌が らせまで。
어우, 어휴, 어휴. 야, 이거, 야, 이거 얘들아, 라이자만 봐도 이 게임은 반은 먹고 들어가는 것 같다?
うむむ。
<laughs> 야, 저 자세를 한다고? 노렸네. 아니 이럴 수가. 흔들린다. 정말 놀라운 게임. 와, 나 이거 사길 잘했네. 여러분들 크게 말 안 하겠습니다. 내 취향 저격에 제대로 된 게임이에요. 하루 종일 봐도 질리지가 않을 것 같다. 물리 엔진 믿고 있었다고 젠장. 아, 줌도 있네. 그래, 제작진들 왜 줌은 안 알려줬나 했네. YT 1위 후보. <laughs> YT 1위 후보입니다. 이게 평범한 시골 처녀입니다. 야, 이 마을 어디냐? 이쁘긴 해.
あそこから森に入れそうじゃない？
<laughs> 이쁘긴 해. 전투를 한번 해보고 싶어. 전투는 어떨지. 아, 근데 쟤 달리는 거 왜 저러냐? 이제 보니까 달리는 게 좀 그렇네.
冒険の第一歩からそんなじゃ。
아, 이놈의 모험 무새들 진짜. 아우.
これが冒険に挑むってことよ。
<laughs> 그놈의 모험이 뭔데?
いつよ。
그놈의 모험이 뭔데? 나는 문 밖으로 나가는 것 자체가 모험이라고. 뭐야, 이 슬라임은?
出たわね、魔
아, 드디어 싸우나?
本当に魔物だ。
物。当たり前でしょ。これから嫌ってほど出会うわよ。
이거는 약간 메타적인 발언인 것 같은데? 자, 첫 전투입니다. 한번 싸워보도록 하죠. 두 개의 게이지 중 위가 HP이며 전투에 참가 중인 모든 아군의 HP가 0이 되면 전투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대충 1분씩 JRPG네. 그냥 갈기면 되는 거 아니야?
そこ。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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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
さあ、どんどん進も
야, 나만 봤나? <laughs> 나만 본 거야, 얘들아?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지금 평범한 그 농가의 딸이라고 했죠.
う。
근데 어떻게 마법을 쓰지? 이 세계관에서는 그게 보통인 건가?
記念すべき初勝利ってやつよ。
3대1로 다구랬는데 그러면 이겨야지. 아, 이벤트의 시작이지. 역시 의문의 목소리. 이쁘다. 합격. 내 동료가 되라.
助けを求める女の子を守って戦うか。 <laughs> 冒険 の出だしとしては上出来だぜ。
아, 진짜 이 모험무새들 진짜. 아니, 모험에 한이 맺혔냐? 아니야, 난 이런 모험 싫어.
一気にやっちゃ お
자, 가봅시다 한번.
한 대만 맞아. 두 대. 아, 좋았어.
야, 약하다, 약하다.
勝てたよな。
군육이가 잘했네.
う。うん、なん とかなった よ。
아니, 쉽게 이겼어 너희들. 야, 100% 쟤는 동료들 각이야.
森を出るってのは大賛成だよ。ああ、早く行こう。
왜냐하면은 디자인에 신경을 썼어. 보통 이런 일본식 게임들은 디자인에 신경 썼다? 되게 중요한 캐릭터인 겁니다.
それじゃ急いで引き上げよ
2대2 딱 좋네. 남녀 비율 딱 괜찮아. 아, 얘는 이겼어. 걱정하지마. 우리가 이겼어.
気をつけた方が良さそうだ。
깝치고 있어. 똥강아지 버릇을 고쳐주마. 미안, 미안. 얘들아, 얘들아, 도망가, 도망가. 얘들아, 우리가 교육당한다. 얘들아, 도망가. 미친, 이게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우리가 교육을 당했다.
う。そうは言っても、その逃げ道にこいつがいるんじゃない。
<laughs> 아니 어떻게 저렇게 생긴 애가 이렇게 갈 줄이야.
一体どうすれば。
俺が食い止める。
저게 그 유명한 만렙토끼 같은 건가?
目をつぶれ。
뭐임?
이것은 수류탄이요!
뭐야? 나 저거 몬헌에서 봤어. 저 터지지 않을까? 오, 아니, 오유, 요. 아니, 잠깐만요.
強い魔 物もう
아니, 저분 왼쪽에 있는 분, 저분. 어휴, 어이구야.
よくこんなところに入ってきたな。呆れた奴らだ。
아이고야.
それよりさっきのドカンってなったの、あれ、あなたがやったんだよね。一体あれは何？
뭐야?
あれは錬金術だ。まあ簡単なものだが。
언제부터 폭탄이 연금술이 된 거지?
あんなすごいの初めて見た。
약간.
冒険のこと考えるのと同じくらい、今す ごく胸がドキドキしてる。
어이구, 왜 카메라 시점이 왜 이래 이거? 아니, 너무 노린 거 아니야? <laughs> 아니, 폭탄을 보는 순간 이렇게 떨린다고?
ここな ら気軽に休 息できるという。
비교 대상이 있으니까 확실히 라이자가 좀 평범해 보이긴.
今後あちこち出かけるなら覚えておくといいぞ。七思草と水を使ってこの中和剤が出来上がる。
え？
라이자, 라이자 괜찮아. 어차피 네가 하는 거 아니야. 내가 해야 되는 거야.
どこに入れよう かな。
머티리얼은 모든 화빙제품 중 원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면 수프 같은 거네. 라면 수프.
さあ、
이걸 넣었고 그대로 따라하면 되는 거지. 깨끗한 물을 넣어서 조합을 하면은 뭔가 나오겠지.
うまくいくかな。
됐나? 해치웠나?
じゃーん、こんな感じかな。
귀여워. 일러스트 봐. 오, 야, 좋은데? 자주 와야겠다.
これでいいのかな。
과연 선생님의 평가는?
やっ
素質あり、合格だ。
たー！これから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재료를 모으는 게 이 게임의 존재 이유 아니겠어? 약간 몬헌 비슷한 걸로 알고 있어, 이것도. <laughs> 몬헌도 이제 재료 같은 거 수집 막 하잖아요. 남의 거 막 부셔도 되는 거야? 아니, 뭐 상관없어. 집안 다 부순다. 오! 오, 돌 옆에서 얻는 거구나. 이제 보니까 나무에서 성게가 자라네? 아, 왜 나는 되게 자연스럽다고 생각했지? 폭발가루 성게가 이제 폭탄 그런 건가? 처음 치고는 나쁘지 않게 만든 것 같은데?
さあ、どうだ。
보자.
悪くないんじゃないかな。
폭발알가루 성게. 폭탄을 얻었다. 첫 연금술의 결과가 폭탄이라니. 오, 이런 이벤트 씬 좋아. 이런 이벤트 씬은. 와이번이 경험치랑 좋은 재료를 주더라고. 이제 너희들을 재료로밖에 안 보인다. 미안하다. 무슨 스토리냐고요? 얘들은 모험을 떠나는 걸 좋아해요. 각자 특기가 있습니다. 안경 쓴 애는 문과고요. 보고 있는 여러분들, 이 주인공은 이과예요. 그리고 검드는 애는 예체능과입니다. 자기 개발하는 게임이야. 자기 개발하는 게임.
스타우트의 약동, 너 발이 빠르지? 이 소리를 선착장에 있는 보스에게 전하도록.
え
이것이 제 시간에 가느냐에 따라 수입이 달라진다. 얼른 가라. 모리치 브로넨의 명령이다.
어?
よ し。
그래, 돈이면 다 되지. 뭐야, 바로 주네? 에? <laughs> 아씨, 이 뭐야 이게. 표정 바뀐 거 봤어요?
さあ、どうだ。やった ー、できた。
오, 푸담 완성. 경험치도 많이 주네. 시험해보자, 시험해보자. <laughs> 이게 라이자의 근본 아니겠어? 만들었어? 그럼 실험이지. 근데 왜 얘들 전체적으로 왜 어깨를 다 깠지? 아니, 남자도 그렇고, 아니, 여자애들 봐봐.
僕なんかアンジェル さんたちとは会ってたんだ。
다 어깨 깠어. 저게 요새 유행인가? 이쪽 세계관?
近所 だし、お 父さんの相談役として村に滞在。
이거 어깨 패티시 있는 사람들은 이거 노린 건가 이거? 아, 다들 <laughs> 헬창이라 그래? 쇠질 좀 했나봐. 어? 잠깐만. 이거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설정. 나 이런 포토 모드 있으면 이러고 놀아요. 근데 아니, 뭐여. 니들도 좋으면서 왜 그래? 포즈가 안 나오는데? 좋다! <laughs> 이거지! 조금 위치를 바꿔서. 좋아. 뒷배경을 살짝 지워주면은 더 완벽해지죠. 이 상태로 이제 촬영하면 되나? <laughs> 나 뭐 한 거지? <laughs> 자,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라이자 아틀리에 오늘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가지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람 빼고 다 만들 수 있는 라이자 아틀리에. 근데 정작 만드는 건 폭탄뿐이에요. 폭탄이 거의 80%를 해먹는 <laughs> 라이자의 아틀리에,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하자. 하라는 스토리는 안하고 재료 수집만 한 것 같아. 일단 재밌었습니다.